오마이스쿨 수강생이 조승연에게 묻다 한번 가볼게요. 저는 모든 언어를 배워보고 싶습니다. 세상에 언어가 칠천 개 있는 거 알고 계세요? 휴, 굉장히 큰 꿈입니다. 무엇부터 시작해야 더 빠른 언어 능력을 향상시킬 수 있을까요? 일단 그 다른 언어를 공부를 하려면요, 자기 언어를 분석할 줄 알아야 돼요. 한국말을 조금 더 깊이 파보면은 아, 내가 이런 식으로 한국말을 쓰고 있구나라는 걸 알게 되고, 그래야 다른 나라 말도 생소하지 않게 느껴질 겁니다. 파이팅 하세요! 칠천 개! 현대사회에서 카드나 가상화폐가 많이 쓰이는데 언젠간 현금이 사라질 가능성이 있나요? 충분히 있습니다. 그 화폐 역사 오천 년을 보면요, 항상 전 시대의 화폐를 대신하던 것이 나중에 결국 화폐로 쓰이거든요. 더 많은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화폐 역사 오천 년을 보시면 돼요. 화폐란 물건을 구입하거나 무언가의 비용을 지불할 때 그 물건의 가치를 기준 삼을 수 있고 쉽게 사용할 수 있는 수단 중 하나라고 생각됩니다. 그렇게 우리가 배웠죠. 근데 화폐의 역사를 보면 실제로 화폐는 그렇게 시작되지 않았습니다. 가상화폐가 과연 미래의 차세대 화폐로 대체될 수 있을까요? 그거에 대해서 우리가 연구해보기 위해서 제가 화폐의 역사 오천 년을 갖다 공부를 했는데, 더 많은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화폐의 역사 오천 년을 보시면 돼요. 돈이 어떻게 인간의 마음을 반영하나요? 사람들은 왜 돈의 가치를 인간의 가치로 여길까요? 화폐의 역사를 보면은 인간은 물물거래를 한 적이 없습니다. 부족사회는 사유재산이 없거든요. 사유재산이 없는데 어떻게 물물거래를 해요? 화폐가 생겨야 사유재산이 생기고 사유재산이 생겨야 거래가 되는 거예요. 그러면 옛날에 화폐는 어디서 왔느냐? 놀랍게도 실제로 인격을 사고 파는 데서 왔거든요. 인격이란 걸 어떻게 사고 팠느냐? 그게 제가 화폐의 역사 오천 년에서 가장 재밌게 설명할 부분이니까 꼭 와서 들어주세요.